이 제품은 과연 어떠한 제품일까요? 혹시 PMP? MP4? 예, 바로 전자사전입니다. 요새 전자사전 많이들 구매하시죠? 여기 PMP를 닮은 독특한 디자인의 전자사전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뛰어난 휴대성과 다양한 어학 컨텐츠를 자랑하고 있는 제이씨현 시스템의 유디아 디스커버리 시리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프리뷰 danawa를 통해서 제이씨현 시스템의 유디아 디스커버리 시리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커버리 시리즈 중 250 모델은 블랙, 200 모델은 화이트 컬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두 모델은 동일한 디자인과 사양을 갖추고 있으며 일본어 사전과 컨텐츠 탑재 유무가 차이점입니다. 서두에서 언급한 것처럼 액정 화면과 키보드 자판으로 이루어진 기존 전자사전의 형태와는 달리 버튼을 과감히 배제하고 터치스크린을 채택하는 최근 IT 기기의 유행을 반영하여 작은 PMP를 연상시킵니다. 디스커버리 시리즈는 어학학습기를 표방하는 제품답게 생생한 원어민 발음을 지원하는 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4개 사전은 물론 회화학습 동영상 120편과 영어, 중국어, 일본어 회화 교제를 탑재하였으며 영중, 중영, 번역 기능 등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dinner. 可以租游泳衣吗？
なので、緑も少ないんです。
어학과 회화학습에 유용한 컨텐츠 32종을 담고 있는데요. 영어와 중국어로 만들어진 텍스트 파일은 남성, 여성, 어린이 이 세 가지 목소리를 읽어주는 재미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Answer for and before paying.
또한 필기인식을 지원하여 검색이 어려운 한자와 일본어에도 직접 써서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편리합니다. PMP를 닮은 건 디자인만이 아닙니다. 동영상 재생과 MP3 재생은 기본이고 독특하게도 카메라 촬영 기능을 제공하여 간단한 기록과 메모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녹음 기능과 계산기, 알람, 메모장, 그림판, 이북, 명함관리, 게임 등 사용자를 위한 다양한 부가 기능을 제공합니다. 제이씨현 시스템의 유디아 디스커버리 시리즈는 풍부한 어학 콘텐츠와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능, 그리고 전자사전, 회화학습기, 미니 PMP 등 다양한 활용폭을 가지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보여드렸지만 여러분들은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